안녕하세요. 기적의 습관 엠씨 손범수입니다.
김원입니다. 당신의 건강을 위한 알림 설정.
TVCHOSUN LIFE 채널에서 매일매일 보약 보물 같은 건강 프로그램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VCHOSUN LIFE!
라이브!
지금 딱 봬도 목소리뿐만이 아니라
음,
네.
얼굴이랑 몸매도 그때 그 시절 그대로세요.
그대로예요.
뭐 약간 그 동안이긴 하죠. 예, 근데 제가 이렇게 몸을 제가 관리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네. 어, 그래요?
예, 제가 이천육 년도에
어떤 계기가?
예.
제가 위암, 위암 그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위 절제술도 제가 그거 다 받았고 했는데 그 이후로 제가 이제 몸 관리를 조금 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좀 이렇게 튼튼하고 젊어진 느낌이 있습니다.
예.
음.
예.
오!
이게, 이게 언제예요?
어, 저 때가 제가 한 사십 대 됐고요. 저는 약간 그 몸이 체질이
네.
야.
좀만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면
네.
어.
좀 나오는 그런 체질인가 봐요.
어, 좋네요.
네, 그 체육교육학과로 나와서 네, 저 운동을 아주 좋아합니다, 지금.
예. 아, 맞다, 맞다. 예. 어, 좋아요.
아주 좋아합니다. 네.
어, 좋아, 좋아.
네, 예, 좋습니다.
아, 허벅지.
예, 허벅지가, 예.
예, 돌덩어리야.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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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하고 있을래요? 제가 멘트 할 때? 어.
네, 계속 하세요. 네, 말하세요.
<laughs> 아, 위암도 극복하고 누구보다 건강한 삶을 보내고 있는 우리
네.
네.
김민교 씨의 일상이 어떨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함께 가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표정이 약간 좀, 어, 어.
어.
어, 좋아 보이지 않으시는.
아, 혼자 있으니까 또 심심하네. 아니, 가족들이 좀, 예, 가족들이 좀 있다가 좀 없으니까 좀, 좀 심심하더라고요.
막상 또 심심하구나.
예.
음, 그렇긴 해요.
지루하시군요.
아, 또 보고 싶네, 또 이러니까 또 혼자 있으니까.
아, 자식은 슬하에 딸만 둘이에요?
아니, 있을 예, 딸만 둘이에요.
아, 그러니까 집안 분위기 얼마나 좋겠어.
보고 싶어요, 또. 예.
고등 선생님하고 똑같네요.
음.
큰 딸이 몇 살이에요?
지금 스물, 스물일곱, 스물넷.
일곱 비슷하죠.
음. 허리 좀 풀 운동이 뭐가 있나? 이거 좀 하자, 이거. 허리 좀, 허리 좀 풀게 있지.
야.
가만있어. 그때는 내가 우리 딸이 일 분을 그 해가지고 내가 그때 한 몇 개야? 한 육십팔 개 정도 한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윗몸 일으키기?
예, 예, 아니, 그, 예, 우리 딸이 딱
어.
스탑워치가 어딨지?
잡아주게 해서 제가 육십팔 개 했어요.
우리 딸이 이거 다 했는데 이거
진짜 거의.
어.
어딘지 잘 모르겠네.
아, 딸의 빈자리가 느껴집니다.
아, 나
어플을 못 찾고 있어요.
시계, 아, 시계! 시계! 아, 시계 있네, 시계. 스톱워치. 그렇지, 이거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글로 들어가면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저.
와. 아.
어, 소파에다가.
잡아주고 안 잡아주고 차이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아, 그죠.
예, 예.
이게 원래는 딸이 다 저것도 잡아줬던 거죠?
그렇죠. 저거 왜 우리 딸이 여기 저기 무릎을 딱 여기 어?
음.
발목 잡아주고 했을 때는 정말 많이 했었어요.
아.
아, 딸이 잡아줄 때는 한 육십팔 개 한 것 같은데. 야, 지금 서른다섯 개밖에 못하네. 아, 아파라, 씨. 어, 저기 얼마나 아팠는지 저기.
아, 그렇지, 그렇지, 거기 또.
아니, 그거 운동했다고 좀 약간 또 그래도 좀 지금 배가 좀 약간 허기가 있네. 뭐가 있나 한번 봐볼까?
보자. 어, 냉장고도 많이 없네. 고. 배고픈데 가만 있어봐라.
아니 뭐 제주도 여행 갔으면은 뭐 그래도 부인께서 뭘 좀 국이라도.
아이고, 너무 텅텅 비었다.
아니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
<laughs> 그냥 깨끗이 그냥 아, 설거지하고 갔습니다.
아,
어, 심지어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안에다 넣어놓지도 않으시고 밖에다 꺼내놓으셨어요.
그럼 뭐 스스로 해결해야죠.
아, 통곡물 시리얼.
어,
아유, 그거.
아, 근데 운동하고 나면은 좀 그래도 좀 많이 허기질 텐데 시리얼로 그냥 채우시는 거예요?
그럼요.
네.
일단은 제일 좀 뭐 먹기에 제일 간편하고, 근데 또 맛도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또 뭐 첫 끼는 또 뭐 가볍게 시작하는 것도. 음.
<laughs>
아.
갑자기 독거노인이 된 것 같은. <laughs> 아, 분위기가.
약간 분위기가 그런. 예.
어.
뭐해?
나 혼자 있어.
혼자, 야, 혼자서 뭐해?
<laughs> 우리 딸하고 다 제주도 가가지고 처음에는 좋았는데 이제 좀 시간 지나니까 약간 좀, 좀 그러네.
어, 어. 아, 거기서 뭐해, 혼자? 야, 어디 그 저 좋은 데 집 가자.
어디?
야, 있어. 그냥 우롱나로.
어, 그래?
와봐.
음. 그럼 내가 그러면은 저거 뭐야, 옷 갈아입고 내가 그 뭐야 나갈게.
어. 그래.
응.
어.
아, 형 어딨지? 형 어딨지?
아, 형!
아, 아이고, 민규야!
아니. 오.
아.
어.
아니, 아니.
좋은 데 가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옷차림이.
아니 저 복, 아니 저 복장이 왜 저래? 예.
그러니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갈게. 어, 저 갈게.
아니, 아니, 일로 와봐.
갈게.
안 돼, 안 돼, 일로 와봐. 집에서 외로울까 봐 내가 그냥 너 부른 거 아니야.
아.
일로 와봐. 그러니까 가자고.
근데 근데 왜 이렇게 입었어?
아니, 아니, 이 컨셉 갈게. 아니, 한 번씩 일어난 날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 형 진짜.
와봐.
아니 한껏 멋을 부리고 민교 씨 나왔는데 저 좀 농사 짓는.
다 왔어.
형, 나 있잖아 오늘 우리 딸도 없지, 와이프도 없지.
아니, 이렇게 아니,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가지고 형이 좋은 데 가자 그래가지고.
아, 여기 얼마나 좋은냐.
아, 아니 참 이게 돌아버리네 이게.
일로 와봐. 아니, 근데 가면서, 야, 딱 여기야, 여기. 야, 야, 이거 봐봐.
뭐?
야.
와, 혹시 진짜요?
이 뭐야, 밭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기요, 저기 예, 텃밭에 오이,
텃밭.
와.
토마토, 아, 상추 많이 심었어요.
아.
날 여기 오늘 근데 왜 데리고 온 거야?
아니, 사, 사실은 있잖아.
왜? 어, 어, 어.
내가 고민을 많이 했어. 어? 네가 사실은 너희 와이프나 아이들을 너무 고생을 많이 시킨 것 같아. 한 이십팔 년을.
누가? 누가 내가?
어, 그래서 제주도 간 사이에 그럼 네가 농사를 한번 똑바로 짓고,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얻어가지고, 어?
고생이 시켰지. 어, 어, 어.
한번 선물로 딱 줘봐. 어, 상추도 주고 토마토도 주고.
토마토, 토마토 어저께 심었는데 토마토 나오냐?
이거 예, 예. 아니야, 얘 요즘은 빨라.
어?
걸음이 좋아서 빨라.
어저께 심었는데 오늘 가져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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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그러니까 일단은 아니야, 갈아입어야 돼.
옷도 갈아입으라고?
오늘 갈아입고 내가 가져왔어.
정말 에너지 넘치는 형이에요.
가서 가서 저거 좀
음, 딱 그래, 딱 그래 보이네.
그러니까요.
아, 저 형 진짜 완전히 형, 나 오늘 집에서 나는 진짜 해방되는 날이야. 예, 열심히 하자.
맞아. 기쁜 마음으로 해야죠,
예, 그, 예, 그렇죠.
그래, 형.
예.
뭐.
야, 스타일 딱 나.
자, 어, 딱 나오지.
그래, 이게 딱 이.
야.
이야, 또 자세 나오네.
<laughs> 어, 오늘 할 거를 얘기.
이제 봐봐.
아, 이, 야, 몸매가 좋으시니까 이것도 태가 나네요.
그러네.
호박 작년에 썼던 넝쿨이야 이게.
이야.
응.
그러니까 요거 다 걷어내고 이 밑에도 이걸 다 흙으로 다 덮고 여기다 이제 호박을 심어야 돼.
응.
그러니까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해놓은 건 하나도 없으시고 지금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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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앞에 있는 거 뭐 상추 같은 거, 고추 같은 거 저 형이 다 해놨어요.
어.
아, 해놓은 거예요?
근데 오늘은 호박을 심는다고 그러더라고.
글쎄, 뭐 수확만 하는 줄 알았더니 지금 뭐 심는다고.
오늘 그냥 호강할 줄 알았더니만 그냥 고생을 시키는 건 고생을 시켜.
그래도 그, 야, 이 농사의 이 기쁨이라는 걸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 아유.
어? 저 흙을 여기다 여기다 좀 묶어줘 여기.
어디다가?
여기다 여기다 저 저.
근데 저, 저한테만 계속요.
예.
저기 뭐야 지시만 계속 하더라고요.
입으로, 입으로 일하시고 저분은.
응.
아, 푹푹 아니 그렇게 되냐? 힘으로 이거 발로 해야지. 아이고 줘봐.
한번 해봐.
야, 이거를 발로 그거 언제 그렇게 하냐?
응.
이렇게. 어?
어. 그래도 많이, 많이 일을 해보신 분인 것 같아요.
네.
그래, 아유, 내가 형을 믿는, 내가 바보지. 아유, 좋은 데 있다고 하길래 나는 좀 무슨 뭐,
일로 올리면 안 된다니까. 일로 이쪽으로는. 아, 발로 발로 눌려야지. 아니 그렇게 뜨지 말고 발로 눌리라니까 발로. 야 민규야 민규야 야 야 야 야 그거 말고.
뭐.
아이 흙 거, 이거 풀은 건져내고 해야지. 아이 여기 오, 아 여기 오면 그게 산단 말이야.
내가 이렇게 하면 형이 건전해.
아이.
나는 푸른 거하고 지는 이렇게 갈구는 거하고, 씨.
야, 저거 잘못하면 의상하겠는데, 갈라지겠는데.
야, 힘이 남아도냐?
나마도, 어,
야, 상하속으로 다 들어가.
됐지?
일을 얼마나 시키는지 그때 아.
빨리 조금만 더 해라 빨리. 아유, 몇 번 했다고 그렇게 힘들어해. 야, 삼십 번만 더 뜨자. 삼십 번만.
삼십 번?
삼십 번. 자, 시작. 하나. 아이 크게 떠야 돼, 크게. 둘.
야, 저거 삽질 저거 안 하던 분이 저거 하면은 힘들어요.
몇 번 했어?
지금, 지금 스물아홉, 스물여섯 번.
여덟 번 했잖아. 다 보고 있었어. 아홉 번.
다 보고 있었대.
<laughs> 열 번. 야, 스무 번만 더 해.
이제 그만해라, 이제.
민규야, 야, 스무 번만 더 해.
아, 힘들다.
야, 민규!
아, 드디어.
민규! 야, 스무 번 더 해.
저 때 진짜 좀 약간 짜증 났어요.
나 그럴만하죠.
너, 너 부른 이유가 봐봐.
어, 그 왜 그래?
아, 진짜 이 팔을 못 써서 그래. 근데도 하는 거 봐.
아, 형이 또 아프다 그러면 또, 와, 마음이 약하잖아.
그러니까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또 아, 그렇지.
형이 아프면 또 해야죠, 또. 아,
또 아픈 분을 또 직접 보여주잖아요.
에.
아,
딱 잡아간다.
아, 또 형 열심히 하니까 또 열심히 해야지 또.
저 절로 가, 절로 가.
오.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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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빠졌어.
아, 아, 그, 어유, 다치면 큰일 나지.
어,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여기 이제 장마지잖아.
응.
그럼 물이 여기 꽉 차. 그럼 이걸로 이제 농사 지어야 돼. 야.
아우.
혹시 너무 일을 많이 하셔서 다리가 풀리신 건 아니시죠?
좀 다 빠졌어. 큰일 날 뻔했어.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아, 있으셨습니까? 예. 아.
그것도 뭐 아니라고 할 수는 없고.
아니, 뭐 너무 많이 하셨어요, 진짜.
고생했어. 다 땄어, 빨리 와.
왜, 왜 또 뭐, 뭐, 뭘 또 시키시려고?
왜, 왜요? 이야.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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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
와.
그래도 뭐 또 뭐, 예, 보상이 있네요.
네가 그만큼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또 그렇게 해내야지.
아,
아야.
진짜 저렇게 진짜 땀 흘리고 먹는 밥이 지금 최고 아닙니까?
어.
그리고 지금 상추 지금 바로 딴 거 먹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바, 바로 먹는 거예요.
아.
네.
그 정도 할 줄 몰랐는데 너도 또 지금 허리도 안 좋다 그래갖고 걱정 많이 했거든.
음. 음, 허리.
어. 그래도 또 해놓고 나면 애들도 또 와갖고 상추 따먹고, 어?
그럼. 응.
토마토도 뭐 여러 가지 심어놨잖아.
그럼.
그러니까 그거 먹고.
저기 있으면 형 게 내 거고 내 게 형 거잖아.
그래.
그래. 음, 다 같이 먹으면 되지.
이야.
노릇하게 잘 구워져가지고.
아.
아, 마늘종.
예, 마늘종을 어우 저렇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오, 오, 마늘종 맛있겠다.
마늘종을 얻는 경우, 야, 그거
아, 먹어. 오, 맛있을 것 같아.
예.
괜찮아.
기가 막히지?
야, 괜찮다. 내가 요즘 이, 이 농사를 지면서 느끼는 게, 어?
응.
상추 심은데 상추가 나더라고.
아이, 그 당연한 소리잖아, 이씨.
아니, 당연하긴 한데 사실은 있잖아.
어.
당연하지만은 보통 우리가 살면서 한, 지금 이, 이 우리가 몇 살이야. 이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김민교 하면은 한곡 갖고 그냥 울고 먹는다 울고 먹는다 사실 그러잖아. 근데 나도 방송에 너하고 나가서도 내가 아유 우리 김민교는 한곡 갖고 여태까지 울고 먹는 사람입니다 이러지만 마음은 안 좋아.
그만해, 그만. <laughs> 말 안 좋았었어?
그러면 안 좋지. 너도 얼마나 아픔도 많았고 또 그 한 곡을 그걸 넘어서기 위해서 한 곡
아, 그럼 친한 형 입장에서는 아유, 그 기분 안 좋았을 것 같아요. 진짜 그런 얘기 들으면.
그럼 마지막 승부 이후에 형 내가 곡을 얼마나 많이 냈는데 죽을 뻔한 고비가 형도 많았잖아.
넘어서기 위해서 곡을 몇 곡이냐. 내가 내가 하는 것만 해도 몇 곡 고생.
돈도 그렇게 많이 벌고 어, 사기도 그렇게 많이 당하고.
근데 그냥 뭐 남이 돈 버니까 돈 한번 벌어보겠다고 쫓아갔다가 노, 노래하는 사람은 노래만 해야 되는 거야.
그래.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있잖아. 딴 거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하는 우물, 우물만 계속 쭉 파고 해야지.
안 돼. 그럼 우리가 뿌리기는 아니 콩 심어놓고 판나기 기다리는 그렇게 인생을 살아온 것 같더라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은 이 아니 아니야.
아, 아, 좋은 말 오늘 많이 하네.
야, 원 플러스 원.
야, 사실 처음에 이제 가족이 여행을 가서 아, 혼자 남으면은 뭐 하고 노실까?
네. 어.
좀 심심하지 않으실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야, 김민교 씨와 이 이병철 씨가 정말 재밌는 알찬 하루를 보내셨네요.
어.
나오라고 해가지고 정말 좋다고 해가지고 딱 나갔는데, 네,
글쎄, 얼마나 기대했어요?
그러니까.
네.
진짜 저를 이런 텃밭으로 데려갈지 누가 알았겠어요.
어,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근데 혼자 그 집에 있는 것보다 형이 좀 같이 이렇게 있어서 좀 하니까
음, 음,
예.
너무너무 진짜 그 즐겁고 좀 이렇게 유쾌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예.
네, 맞아요.
병철이 형 고마워.
아, 어.
예.
<laughs>
어, 저는 이제 아까 그 영상에서 김민교 씨의 일상생활을 보면서 아주 결과가 잘 나올 거라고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음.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래요?
왜냐하면 어, 일상생활 중에 근육에 도움되는 아주 좋은 습관을 발견했습니다.
어? 아, 제가요?
네.
뭐 했지? 나 아까 그 텃밭 가는 거밖에 없었는데.
<laughs> 열심히 일한 거.
예, 예, 그거밖에 없었는데.
<laughs>
네, 우리 이제 김민교 씨 일상 중에서 근육 재생에 도움되는 습관은 바로
네. 네.
예.
우유에 시리얼을 타 먹는 습관입니다.
아, 진짜요? 아니 제가 그 아내도 없고 해가지고 집에 먹을 것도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먹은 건데 그게 근육 재생에 도움이
어쩔 수 없이
오?
돼요?
어, 시리얼을 드실 때 통곡물 시리얼로 드셨는데
네.
네.
이 통곡물 시리얼은 운동 전후에 먹으면 근육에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아, 통곡물은 지방이 적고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운동 중 지구력을 높여주고 특히 통곡물의 풍부한 탄수화물은 근육 글리코겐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섭취하지 않을 때보다 근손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아, 사실 그 근감소증을 저도 좀 약간 느끼기 있어서 내내 좀 걱정을 제가 좀 하고 있었는데
음.
예.
그래도 좀 마음이 좀 아주 좀 많이 놓이고 얻어 걸렸습니다, 그냥. 네.
근데 이제 마음을 좀 편히 먹어도 되는 게 우리 김민교 씨가 올해 오십오 세 맞습니까?
네. 네.
그럼 아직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배우 윤여정 씨 보시면요.
예.
체력 관리를 위해서 노년기에 접어든 육십오 세부터 근육 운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비교적 늦은 나이에 시작을 했지만 십 년째 건강한 모습으로 사실 요즘 왕성한 활동하시잖아요.
네.
지금 티비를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도 오십 대니까 또 뭐 육십 대니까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오늘부터 근육을 키우기 위해 노력한다면 충분히 건강한 노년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